도교의 도사들이 수행하는 다양한 도술들은 도교의 신앙과 실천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며 그들의 신앙과 신앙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이들의 지식과 능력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도술은 도교의 철학과 원칙을 철저히 준수하며 도사들은 이를 통해 도교 신자들을 지도하고 돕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이제부터 도사들이 수행하는 주요 도술에 대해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 더욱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주문 도술은 특정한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 힘 있는 말을 사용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주문은 언어의 힘을 활용하여 현실 세계의 변화를 가져오는 도구로 사용되며 도사는 이를 통해 치유, 보호, 사랑과 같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데 사용합니다. 이러한 주문은 도사가 외우고 종종 특정한 의식의 일부로 외워지는데 이는 주문을 외우는 도사의 의도와 집중력에 크게 의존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째로, 의식 도술은 특정한 절차를 따르는 실천을 의미합니다. 도사는 신들, 조상, 그리고 영들을 찬양하거나 기리는 의식을 주도하며 이러한 의식은 종종 특정한 시간이나 장소에서 수행됩니다. 또한 특별한 물건이나 의복을 사용할 수 있으며 이 의식들은 종종 도교의 중요한 행사나 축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로, 치유 도술은 도사들이 종종 치유를 위한 도술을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사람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복원하거나 나쁜 기운을 쫓아내는 데 사용되며 치유 도술은 종종 약초, 마사지, 그리고 에너지 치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도사는 또한 사람들의 기의 흐름을 조정하고 그들의 몸과 마음의 균형을 복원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점술은 도사들이 종종 미래를 예측하거나 운명을 바꾸는 도술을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종종 점술, 꿈 해석, 그리고 타로 카드를 사용하는 데 사용되며 도사는 이러한 실천을 통해 신자들에게 조언을 주거나 그들의 미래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거나 그들이 직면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도술은 도사의 역할과 지위를 반영하며 그들은 이 수행을 통해 도교 신자들을 지도하고 돕습니다. 도사가 되기 위해서는 긴 기간의 학습과 훈련이 필요하며 종종 특별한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지식과 능력은 그들의 역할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는 데 중요하며 그들의 지도와 지원 없이는 도교 신자들이 그들의 신앙을 완전히 실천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각 도술은 서로 다른 목적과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 모두는 도교의 핵심 원칙인 조화와 균형을 추구합니다. 그들은 모두 인간과 우주, 그리고 그 사이의 상호작용에 대한 도교의 이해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러한 도술은 도사들이 도교 신자들에게 신앙의 가르침을 전달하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데 도움을 주는 도구입니다. 이러한 도술을 수행하는 도사들은 도교 커뮤니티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들은 신자들에게 정신적인 지도를 제공하고 그들의 삶에 깊은 의미와 목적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또한 신자들이 도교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데 필요한 지원과 가르침을 제공하며 이는 그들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모든 것은 도사들이 수행하는 도술의 중요성과 그들의 역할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사들은 도교 신자들에게 필수적인 존재이며 그들 없이는 도교 신앙의 전체적인 이해와 실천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도사들이 수행하는 도술에는 고유한 특징과 특성이 있지만 그들 모두는 도교의 중심 철학인 천인합일, 즉 천지와 인간이 하나라는 원칙을 공유합니다. 이는 도교가 인간과 자연, 그리고 우주가 서로 깊게 연결되어 있음을 주장하는 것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도사들은 그들의 도술을 통해 이 원칙을 실현하고 신자들이 이 원칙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도사들은 그들의 도술을 통해 신자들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전달합니다. 이는 도교의 가르침을 실질적으로 실천하고 적용하는 방법을 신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신자들이 도교의 철학과 가치를 자신의 삶에 통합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도사들은 그들의 도술을 통해 신자들에게 희망과 위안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신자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이 희망을 잃지 않도록 격려합니다. 이는 도사들이 그들의 도술을 통해 신자들의 정신적인 복지를 증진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도사들은 그들의 도술을 통해 신자들에게 도교의 신앙과 가치를 전달합니다. 그들은 신자들이 도교의 철학과 가치를 이해하고 이를 자신의 삶에 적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도사들은 그들의 도술을 통해 신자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이 도사들이 수행하는 도술은 그들의 역할과 지위를 반영하며 그들은 이러한 실천을 통해 도교 신자들을 지도하고 돕습니다. 그들의 지도와 지원은 도교 커뮤니티의 중요한 부분이며 그들은 그들의 신앙과 실천을 통해 신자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도술사들에 관하여 도교에서 도사는 신성한 지혜와 힘을 가진 사람으로 그들의 역할은 도교 신자들의 정신적인 지도자이며 종종 도술을 수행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특히 도사들은 특정한 의식을 주도하거나 주문을 외우거나 치유와 보호를 위한 도술을 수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신들, 정령, 그리고 조상들과의 소통을 도와주며 도교의 중심 원칙인 조화와 균형을 추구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도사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보고. 장보고는 고려시대의 유명한 도사로 그의 이름은 해상무역과 해동검도의 창시자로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도교, 불교 그리고 책략을 결합한 복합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생각과 실천은 도교의 효과를 넘어서 사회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무선. 최무선은 조선시대의 유명한 도사로 그는 동학이라는 종교운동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학은 도교, 불교, 그리고 기독교를 혼합한 신앙체계를 가지고 있었으며 그는 농민들의 사회적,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의 신앙과 행동은 당시 사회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전제덕. 전제덕은 현대 한국의 유명한 도사이며 그는 천도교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도교는 도교의 원칙을 바탕으로 한 신앙체계를 가지고 있으며 그는 인간의 본성과 우주의 조화를 추구하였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중요성과 자연과의 조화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도사들은 도교의 중요한 원칙과 신앙을 대표하며 그들은 도교 신자들에게 정신적인 지도와 도움을 제공하였습니다. 그들은 도술의 실천을 통해 도교 신자들이 세상을 이해하고 경험하는 방식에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업적과 가르침은 도교의 역사와 신앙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도교에서의 도술, 그리고 위대한 도술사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